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오늘은 올바른 지성 두피 샴푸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올바른 샴푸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지성 두피이신 분들이 지금 여름이기도 하고 평상시에도 샴푸 고민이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지성 두피 샴푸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름이라서 요즘에 나는 지성 두피가 아니었는데도 좀 피지 분비 양이 많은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샴푸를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데 빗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젖은 모발 상태에서 빗질을 하시면 모발 큐티클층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요. 마른 머리부터 보세요. 밑에서부터. 엉킨 머리 있으신 분들도 빗질할 때 밑에서부터 빗질해서 위로 올라가면 엉킨 머리도 풀어지고 머리에 무리가 안 가거든요. 근데 위에서부터 빗질하면 어느 부위가 더 엉키면서 빠지지 말아야 될 머리가 탈모가 된다든지 그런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항상 머리는 끝머리부터 이렇게 빗질을 해서 위로 올라가시고요. 그리고 지성 두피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모공에 피지가 샴푸에도 안에 좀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이렇게 나무 브러쉬인데 끝이 동그란 쿠션감 있는 브러쉬로 두피를 이렇게 빗질해 주세요. 두피를 이렇게 빗질해 주셔서 두피 이렇게 피지를 오히려 더 나올 수 있게끔 약간 부드러운 자극을 주는 거예요. 머리를 전체 다 빗질이 끝냈다면 머리를 숙여서 목덜미부터 이 정수리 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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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용어로는 피벗 파팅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위쪽으로 빗질을 해주시면 피지 분비를 더 많이 일으켜서 샴푸 후에 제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빗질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샴푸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모든 샴푸에서 중요한 건 샴푸할 때 머리를 충분히 적셔주는 거예요. 중요한 포인트는 머리가 충분히 적셔져 있어야지만 샴푸를 통해서 충분한 세정이 일어나는데, 보통 머리를 감을 때 두 가지 패턴이거든요. 고개를 숙여서 하거나 이렇게 서서 샴푸하는 경우가 있는데, 고개를 숙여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top point 위에 윗부분이 물이 잘 안 적셔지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이 부분에 피지 분비가 제일 많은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서서 샴푸를 하시는 경우는 이 occipital bone이라고 하는데 모발이 제일 많은 부위예요. 백 포인트라고 해서 백 있는데 좀 밑에 쪽이거든요. 여기가 물이 충분히 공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샴푸를 아무리 해도 거기에 세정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보세요. 머리를 숙여서 샴푸하시는 분들은 숙인 상태에서 토닥토닥 토닥 토닥토닥 두들기면서 이렇게 tapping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두들기면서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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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그리고 서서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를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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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기라든지 손을 이용해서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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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들겨서 안쪽 깊숙이 수분이 공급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샴푸를 할 텐데요. 샴푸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지성 샴푸이신 분들은 애벌 샴푸를 해주셔야 돼요. 애벌 샴푸를 하시는 이유는 빨래를 세척할 때 좀 얼룩이 심한 부분은 애벌 세탁하잖아요. 그거랑 좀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샴푸를 보통 한 번 펌핑 하잖아요. 근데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살짝만 펌핑 하시는 거예요. 샴푸를 너무 많이 쓰시는 거는요, 환경에도 안 좋고요. 두피에 좀 잔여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적당량을 써서 최대한 극대화된 효과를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시고 손에서 조금 비벼서 약간의 부드러운 거품을 내서 어디에 할 거냐면 우리 피지 분비가 많고 열감이 제일 많은 이 가르마 쪽, 햇볕이 쏟아지는 요 위쪽에, 예, 위쪽에 한번 도포를 해주고요. 그리고 헤어라인, 헤어라인도 피지가 굉장히 많은 부위거든요. 이쪽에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려서, 그리고 요 부분 보이시죠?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부위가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이 목덜미 부분이에요. 혹시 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 목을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뒷목이요? 뒷목이 굉장히 따뜻해요. 뒷목에 열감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뒷목에도 피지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부위예요. 열감 때문에 머리가 의외로 손상도 일어나는 부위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을 부드럽게 할 때 손 바닥으로, 네, 이렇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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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이렇게 세정을 해주는 거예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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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부르는 것 같죠? 자, 이렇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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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덜미 부분도 한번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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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피지 분비가 많은 헤어라인과 정수리 쪽, 가르마 있는 쪽을 한번, 그리고 목덜미 부분을 지성이신 분들은 샴푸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여름에 피지 분비가 유달리 많은 분들, 지성은 아니어도 이렇게 해주시면 여름철 관리에도 도움이 되죠. 그 다음에 머리를 헹궈 볼게요. 자, 애벌 샴푸를 하면 그 다음에 바로 샴푸를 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요. 모발의 컨디셔너를 먼저 할 거예요. 지성두피이신 분들의 좀 많은 특징이 뭐냐면 컨디셔너를 안 쓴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지성두피이신 분들은 두피는 눅눅해서 볼륨이 꺼져 있죠. 그리고 모발은 아무래도 컨디셔너나 트리트먼트를 잘 안 사용하다 보니까 머리가 부스스한 경우가 많아요. 손상도 손상이지만 모발은 모발 안에서 스스로 재생하는 능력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총체적 난국인 거예요. 그래서 헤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아시죠? 스트레스가 또 두피에 굉장히 안 좋아요. 계속 악순환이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컨디셔너를 써야 되는데 컨디셔너를 전체 샴푸하기 전에 써라는 부분이죠. 모발이 손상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같이 하시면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컨디셔너를 한번 펌핑할게요. 양을 많이 쓰는 것보단 효과적으로 도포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항상 한번 비벼서 컨디셔너는 손상도가 많은 끝머리에 한번 도포하고요. 끝머리 한번 도포하고, 그 다음에 손상도가 많은 부분은 어디냐면 겉머리, 이렇게 겉머리 부분이에요. 햇볕과 자외환경에 노출이 많은 겉머리, 겉머리 이렇게 도포하고요. 손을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쓱쓱 나머지는 연결, 이렇게 연결, 연결, 연결. 소중한 내 머릿결 건강해져라. 이때 연결할 때는 두피 가까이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머리를 그냥 손으로 손빗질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그러면 영양은 영양대로 안에 저장을 시켜주고, 그리고 나중에 샴푸를 통해서 한번 부드럽게 헹궈내기 때문에 지성인 분들이 싫어하는 그런 눅눅한 느낌, 모발이 꺼지는 느낌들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했죠? 그리고 머리 한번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소리가 정말 좋아요. 샴푸하실 때 이런 물소리 들으시면 이것도 백색 소음이라서 건강에 되게 좋거든요. 눈을 지그시 감고 이렇게 물소리를 들어보는 이런 여유를 가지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하고 한 상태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샴푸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샴푸를 하실 때 펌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아까 전에 애벌 샴푸할 때 펌핑이 삼분의 일 정도만 했고, 지금은 전체 샴푸할 때는 한 번만 항상 이렇게 손으로 거품을 낸 다음에 네, 이렇게 항상 샴푸를 하실 때는 머리카락을 닦는다는 느낌보다는요, 두피를 닦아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두피 안쪽을 닦아낸다? 사실 두피 안에서 이런 피지라든지 많이 형성이 되는 거니까 모발 안에 사실은 묻어있는 이물질이라든지 나쁜 부분들은 많지는 않아요. 두피가 항상 문제거든요. 그래서 두피를 항상 깨끗하게 헹궈낸다고 생각하시고 두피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손을 이용해서 남은 거품을 이렇게 쓸어내면서 밑에는 이렇게 닦아내는 개념으로 이렇게 이렇게 머리카락에 묻어있는 안 좋은, 네, 안 좋은 이런 성분들을 조금 닦아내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닦아내는 식으로 하기 때문에 아까 전에 제가 영양을 공급했던 모발 안에 트리트먼트 성분은 잔열하고 겉표면만 부드럽게 닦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네.
전체적으로 손등과 손바닥을 이용해서 이렇게 동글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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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지성두피 샴푸법을 알아봤는데요. 좀 정리를 하자면 지성두피 샴푸는 조금 다르죠. 굉장히 특별한 샴푸법을 갖고 있는데, 첫 번째, 모든 샴푸법에 들어가는 끝머리부터 빗질을 한다. 하지만 두피를 꼭 빗질을 하는 게 좋다. 정수리 방향으로 해서 이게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요, 바로 애벌 샴푸. 목덜미랑 그리고 헤어라인 그리고 정수리 쪽 이렇게 피지 분비가 많은 쪽을 애벌 샴푸를 삼분의 일 정도를 한다. 세 번째는요, 지성 두피이신 분들은 컨디셔너랑 트리트먼트를 잘 안 사용하시는데, 안 그러면 머릿결이 너무 나빠지고 부스스해지니까 손상도가 많은 끝머리 그리고 겉머리 한번 부드럽게 도포하고 손으로 연결하되 두피에는 닿지 않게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전체적으로 원래 샴푸하듯이 부드럽게 샴푸를 해준다가 마무리인 것 같아요. 일반 샴푸법과 순서는 조금 다르죠? 그래도 습관처럼 사용하시다 보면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렇게 누워 계신 분도 이렇게 꿈나라로 향해서 가는 것처럼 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드는 샴푸 시간을 올바르게 하면 몸도 굉장히 건강해지고 머릿결도 기분도 굉장히 좋아져서 스트레스 지수가 오히려 낮아질 수 있는 게 샴푸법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이걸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양말이냐고 그러신 분도 있더라고요. 양말은 아니고요. 이건 제가 개발한 하트 눈가리개입니다. 하트 눈가리개. 아우, 죄송합니다. 갑자기. 네, 지성 두피이신 분들 꼭 이 방법 활용해서 건강한 머릿결 두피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두피와 모발이 건강해야지만 좋은 디자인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항상 기본은 나의 건강입니다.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